풍요의 대한민국을 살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대통령님께서 건국에서부터 산업화에 이르기까지 과감한 결단과 선견지명으로 역동의 대한민국을 이끌어 주신 덕분입니다. 국민을 굶주림의 아픔에서 구하고 빠르게 강대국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틀을 닦으시며 해방 후 북한보다 더 가난했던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를 도입해서 오히려 더 부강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 세대가 확고한 신념으로 줄기찬 노력을 십 년만 더 계속한다면 모든 면에서 세계 최강 대열에 들 수 있다고 하셨던 대통령님의 확신은 옳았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세계 십 대 경제대국이 되었고 지금의 한류는 대단합니다. 또 문화, 산업, 기술 등에서도 앞서 나가면서 새마을운동부터 사 차 산업혁명까지 눈부신 성취를 세계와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 유월 저는 울릉도에서 만나는 박정희 천구백육십이에 다녀왔습니다. 대통령께서 처음으로 울릉도를 방문하셨을 때 머무셨던 곳입니다. 울릉도를 이렇게 내팽개쳐 둘 거라면 차라리 일본에 팔아버리라는 공무원의 고언을 대통령께서는 흘려듣지 않으셨습니다. 그 길로 바로 전해고도 울릉도의 고동항, 저동항을 개발해 육지와 연결하고 오늘날 일주도로 완전개통과 울릉공항 건설에 이르는 기초를 다지신 개척자입니다. 또 경주는 어떻습니까? 신라 고도는 웅대, 찬란, 정교, 진치, 우아의 감이 살아날 수 있도록 개발하라며 친필로 세밀하게 지시하셨습니다. 그 덕택 경주는 아시아 태평양 세계 유산 도시이자 이공이오 에이펙 정상회 개최를 추진할 정도로 크게 성장했습니다. 앞날을 내다보고 진행한 수많은 결단이 지금 대한민국에서 찬란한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통령께서 남기신 말씀과 글씨는 오래도록 국민들의 가슴에 남아 시련과 역경 속에서도 희망을 찾는 길잡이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도 잘 살 수 있다는 자신과 용기를 가지는 일이야말로 바로 민족 중흥을 위한 값진 밑거름이요 강력한 추진력이라는 말씀은 맨 땅에서 산업을 일으켜 국민을 지키고 수도권과 지방을 고루 잘 살게 했던 국정 철학과 함께 큰 용기를 주고 있습니다. 저 역시 대통령 그 뜻에 따라 그동안 지방이 살아야 나라가 산다는 신념을 끊임없이 실행해왔습니다. 때마침 윤석열 정부가 출범하면서 우리 경상북도는 국정 핵심 파트너로서 대한민국 지방시대를 완성하는 주축이 되었습니다. 특히 구미 반도체 포항 이 차 전지가 국가 첨단 전략산업 특화단지로 선정됐고 경주, 안동, 울진까지 세 개의 국가산업단지가 신규로 지정되었습니다. 또 대구, 경북 신공항 건설이 본격화되면서 세계 속의 대한민국 미래 백 년을 차곡차곡 준비해 나가고 있습니다.
중앙정부가 지방정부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변화를 꾀하는 이 시기에 지역 특화 발전은 물론 지방자치 분권을 반드시 이뤄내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국민이 어디에 살더라도 행복한 대한민국, 초일류 국가 대한민국을 이룩하겠습니다. 대통령님, 그 시절이 비록 가난했지만 그리운 것은 온 국민이 하나된 마음으로 단결했다는 점입니다. 지금의 대한민국은 정치, 성별, 세대 간의 갈등으로 모래알처럼 흩어져 있습니다. 선진국들이 오늘의 지위를 유지하고 있는 것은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는 문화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도 개인이 가지는 작은 흠을 평가할 것이 아니라 높은 공을 더 많이 인정해주는 나라로 가야 합니다. 그 첫걸음으로 경상북도는 육이오 전쟁 영웅 백성엽 장군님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과 트루만 대통령 동상을 칠곡에 있는 다부동 정적기념관에 모셨습니다. 우리나라 오천 년 역사의 가장 위대한 인물로 세계가 인정하는 박정희 대통령님을 선양하는 일 역시 경상북도가 앞장서겠습니다. 쉽지 않은 길이지만 훗날 역사가 우리의 판단이 옳았다는 것을 증명할 것이라 확신합니다. 조국을 위해 일생을 바치신 대통령께서 경상북도가 지방시대를 주도할 수 있도록 굽어 살펴주시기를 간곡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들의 애도와 존경 속에 자유로우신 영부인과 함께 부디 평안히 영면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육일 이철우 경상북도지사 올림.